여러분, 영화 나홀로 집에 보셨죠? 귀여운 케빈이 혼자 집을 지키는 모습, 영화니까 재밌지. 만약 이게 우리 아이의 현실이 된다면 어떨까요? 와, 정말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근데요, 이제 이런 불안한 상상은 그만하셔도 좋습니다. 국가가 직접 나서는 아주 든든한 해결책이 드디어 나왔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맞벌이 부모님들이라면 정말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거예요. 갑자기 회사에서 일이 터지거나 정말 피치 못할 경조사가 생겼을 때 우리 아이는 대체 어디에 믿고 맡겨야 하나 발만 동동 굴렀던 경험 말이에요. 정말 막막한 순간이죠. 네, 바로 이런 긴급한 상황 때문에 우리 아이가 갑자기 나홀로 집에 덩그러니 남겨지는 일, 이걸 막기 위해서 드디어 정부가 나섰습니다. 과연 어떤 멋진 해결책을 내놓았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맞아요. 이제 더는 늦은 밤에 주변 지인들한테 아쉬운 소리 하거나 비싼 민간 서비스를 허둥지둥 찾아 헤맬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정부가 직접 이 긴급한 돌봄 공백을 채워주기 위한 아주 든든한 공적 시스템을 마련했기 때문이죠. 자, 여기 중요한 날짜가 나옵니다. 보건복지부에서요, 야간 연장 돌봄 사업이라는 이름으로 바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일부터 이 새로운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제 국가가 직접 우리 아이들의 밤을 지켜주는 든든한 사회 안전망이 생기는 셈이에요. 그럼 국가가 직접 나선 이 야간 돌봄 서비스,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이게 전국 어디서나 이용할 수 있는 건지, 또 어떤 방식으로 운영되는지 지금부터 그 속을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전국에 몇 곳이나 생길까요? 와, 바로 이 숫자, 무려 삼백육십 개소입니다. 정말 든든한 숫자 아닌가요? 이 말은 곧 여러분이 계신 곳 바로 근처에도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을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다는 뜻이겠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점은요, 이 삼백육십 개소가 전혀 낯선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존에 우리 아이들이 방과 후에 이용하던 바로 그 친숙한 지역아동센터나 다함께돌봄센터 중에서 선정이 되거든요. 덕분에 아이들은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훨씬 더 편안하고 안정적인 환경에서 밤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부터 우리 부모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핵심 정보들을 알아볼 시간입니다. 어, 우리 아이도 이용할 수 있을까? 몇 시까지 맡길 수 있는 거지? 비용은 혹시 부담스럽지 않나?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지금부터 제가 명쾌하게 딱딱 정리해 드릴게요. 우선 이용 대상은요, 육 세에서 십이 세, 그러니까 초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에요. 갑작스러운 야근이나 경조사 같은 긴급한 상황이 생겼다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평소에 이런 돌봄 시설을 이용하지 않았던 아이라도 전혀 상관없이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운영 시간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요. 대부분의 센터, 그러니까 A형은 밤 열 시까지 운영하고요. 또 일부 B형 센터는 밤 열두 시 자정까지 문을 엽니다.
더 늦은 시간까지 돌봄이 필요한 경우를 위해서 이렇게 꼼꼼하게 준비해 둔 거죠. 그럼 제일 궁금한 비용은 어떨까요? 하루 이용료는 놀라지 마세요. 단돈 오천 원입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큰 경제적 부담 없이 아이를 맡길 수 있도록 아주 합리적으로 책정됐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처럼 사회적인 배려가 더 필요한 가정의 아이들은요, 이 모든 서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꼭 필요한 가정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대로 설계된 거죠. 물론 저렴하고 편리한 것도 좋지만 우리 부모님들 마음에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안전 아니겠어요? 과연 우리 아이 정말 안심하고 맡길 수 있을까 하는 걱정 당연히 드실 텐데요. 물론입니다. 정부가 부모님들이 마음 푹 놓으실 수 있도록 아주 꼼꼼한 안전장치까지 다 마련해 놨습니다. 보건복지부 담당 과장님의 말에서도 그 의지가 확실히 느껴지죠? 안심하고 가까운 곳에 아이들을 맡길 수 있는 공적 돌봄 체계를 만들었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라 국가가 책임지는 시스템이라는 뜻이에요. 자, 이 표가 바로 그 안심의 구체적인 근거입니다. 야간 돌봄을 이용하는 우리 아이는 물론이고 아이들을 돌봐주시는 선생님까지 모두를 위한 안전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요. 저녁 여섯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심지어 센터에 오고 가는 길까지 모두 보장되고요. 만약에 사고가 발생하면 최대 오천만 원까지 보상됩니다. 와, 정말 든든하죠? 그리고 이런 든든한 안전망은 정부 혼자 만든 게 아니에요. KB금융그룹 같은 민간기업과의 협력을 통해서 더욱 탄탄하게 구축되었습니다. 정부와 기업이 힘을 합쳐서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함께 책임진다고 하니 더 큰 신뢰가 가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정보, 바로 꿀팁 나갑니다. 이렇게 좋은 서비스, 그래서 대체 어떻게 신청하나요? 궁금하시죠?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부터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신청 방법, 핵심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복잡할 것 같다고요? 전혀요. 딱 세 단계면 끝납니다. 먼저 아동권리보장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야간 연장돌봄 사업 메뉴를 찾으세요. 그리고 거기서 우리 동네에 이용 가능한 센터가 어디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요. 이용하고 싶은 시간보다 최소 이 시간 전까지만 온라인이나 전화로 신청합니다 하면 끝! 정말 간단하죠? 이제 갑작스럽게 늦어지는 밤, 더 이상 아이 혼자 둘 걱정에 마음 졸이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든든한 국가지원 야간 긴급 돌봄 서비스 꼭 기억해 두셨다가 필요할 때 걱정 말고 편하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회가 다 함께 아이를 키우는 아주 의미 있는 첫걸음이 될 거예요.